아, 일어났다. 이거 보기에 안쓰러워서 안 보이게 가렸을 뿐이야. 큰 의미는 없어. 어이가 내 상처를 천사야? 내 말 듣고 있어? 결혼하지 않을래? 좋아. 결혼하자. 뭐? 이렇게 말하면 어차피 실망할 거면서. 바보 같아? 넌 내가 어디가 그렇게 좋아? 겸손하고 귀여워. 어이는 상냥해. 넘치는 매력이 어쩌고저쩌고. 맨날 온갖 미사여구를 쓰면서 나를 지켜세워주지만 그때마다 난 생각했어. 이 사람은 도대체 누구한테 말하는 걸까? 왜냐면 나는 전혀 그렇지 않거든. 넌 나를 전에 보지도 않는 주제에 날 보고 있다고 생각하더라? 멋대로 날 상상하고
좋아해요.
멋대로 다가왔다가 멋대로 실망하고 따돌리고.
또 아까네요?
되게 남자 밝힌다니까. 너를 마치 다른 생물처럼 취급하지. 아빠는 거짓말만 하고.
아빠는 엄마랑 아오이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.
너네도 요즘 숨기는 게 많고. 아까는 너도 진심으로 나랑 사귀고 싶은 건 아니잖아?
그렇죠.
않다고? 정말? 그럼 정말로 내가 좋아?
그건
내가 예전에 물어봤었지. 갑자기 안경은 왜 쓴 거야?
이미지를 바꾸고 싶어서.
방과 후에 갑자기 사라지던데 요즘 뭐해?
그냥 저기 뭘.
나한테 뭐 숨기는 거 없어?
없어, 없어. 제가 숨기긴 뭘 숨겨. 어이.
거짓말쟁이. 이제 누구의 곁에도 있고 싶지 않아. 잘 있어. 자!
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. 아오이!
좋아. 그렇게 궁금하면
너에 대해서 절대 말하지 않을 생각이었지만 작별 인사를 하는 아오이가 나빠. 사실은 말이야. 사실은 말이야. 난 네가 계속 싫었어.
너는 아는 줄 알았는데. 겉모습만 귀여운 아오리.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네 옆에 있었다고 생각해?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이? 난 너를 잘 알아. 빈틈이 없고 아무도 믿지 않아. 얼굴은 예쁜데 항상 사람을 은근히 무시하지. 아무도 진심으로 너를 대하지 않는 건 네가 진심으로 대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이야. 넌 야시로에게도 내숭을 떨고 있잖아? 속마음을 말할 수 있는 상대가 아무도 없지. 자급자득이야. 넌 비굴하고 겁쟁이에다가 독선적이야. 그런 주제에 자존심만 강해 미움을 받기 전에 사라지고려곤 하지. 너의 그런 면이 넌 계속 언제나 항상 어릴 때부터 쭉 미치도록 싫었어. 왜? 어째서 우는 거야? 내가 널 싫어한다고 말하니까 슬퍼? 네가 알고 싶다고 했잖아. 부탁한 적 없어. 나도 너 같은 게 싫어. 이제 나 놓으라고 했지, 아오이. 오래전에 초등학교 때 딱 한 번 싸웠던 거 기억나? 내가 어느새 어이 같은 건 싫다고 했더니 넌 울기 시작했지. 평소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울지 않던 네가 말이야. 그때는 진짜 당황했지. 하지만 내 말에 한마디에 그런 얼굴을 하는 아오이가 엄청 귀엽다고 생각했어. 여전하구나. 아이도 나도 그때랑 똑같. 건드리지 마! 덥설려. 좋아해. 평생 좋아할 거야. 우리 아오이는 말로는 내가 싫다고 하면서 내가 널 싫어하면 울어버리지. 그런 점이 진짜 귀여워. 아오이! 고개를 때리면 진짜 죽어. 아까네 미워. 싫다고. 너야말로 다 해. 싫다고 말한 건 거짓말이야? 미안해. 내가 정말로 싫어? 아니, 조금은 좋아? 그렇구나. 난 아무 말도 안 했는데. 말하지 않아도 알아. 소꿉친구니까. 영차, 해정. 혹시 내가 방해한 건가?